자, 우리 하민이, 서준이도 눈 꼭 감고 손 모으고 자, 기도할게요. 자, 하나님 오늘도 테바키즈 친구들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떠들면 안 돼. 하민이 눈 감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을 느끼는 테바키즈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많은 아이들이 참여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그 사랑을 이웃에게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픈 아이들이 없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 건강을 주님께서 지켜주세요. 오늘 오지 못한 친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부어주시고 다음 주는 꼭 나올 수 있도록 상황과 여건을 허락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지금은 무슨 시간? 자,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자, 준비된 친구들은 오른손 준비! 말씀 쏙! 믿음 쑥! 말씀 쏙! 믿음 쑥! 자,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친구들? 짜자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귀는 입은 쉬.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자, 서연아, 오늘은 어떤 말씀이냐면, 자, 성경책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열려라.
베드로의 고백.
누가 고백을 했대요? 베드로라는 사람이 고백을 했대요. 어떤 고백을 했을까? 짜자잔! 오, 초록초록 들판과 예쁜 나무들 사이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걷고 있어요, 친구들. 예수님과 제자들 보이나요? 네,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걷고 있어요. 어, 그런데 길을 가다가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면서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얘기하느냐? 오? 예수님을 누구라고 얘기하는지 궁금했나 봐요. 예수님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얘기하니? 라고 제자들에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선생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해요. 다른 사람들은 선생님이 엘리야라고 말하던데요. 어떤 사람들이 선생님께서 예레미야나 다른 예언자라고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어요.
어? 제자들이 사람들이 말하는 여러 가지의 이야기를 예수님께 해드렸어요. 제자들의 이야기를 다 들으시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또 질문을 하셨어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럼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얘기하지만 너희들, 너 나의 제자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어? 잠시 생각이 잠겼어요. 어, 예수님? 예수님은 누구시지? 음, 아무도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때 누가 나타났어요. 예수님! 하고 바로 나타나서 용감하게 대답을 해요. 바로 누구냐면 베드로예요. 베드로 기억나요, 친구들? 지난주에 베드로 만났잖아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전하다가 어디에 갔지? 맞아요. 감옥에 가서 너무너무 춥고 무섭고 깜깜하고 너무너무 무서워서 울었어요? 아니에요. 맞아요. 씩씩하게 용감하게 말했잖아요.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요? 누가 도와주셨어요? 그렇지! 성령님! 서준이가 맞췄어요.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서 용감하고 씩씩하게 말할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도 예수님께 베드로가 용감하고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친구들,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이에요? 누구 아들이에요? 전도사님 아들? 그럼 선생님 아들? 누구 아들? 그렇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그리스도라는 분이에요. 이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을 듣고 너무너무 기뻐하셨어요.
내 아들 시몬아, 네가 복되구나. 이를 너에게 알게 한 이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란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한 고백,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이 고백을 너무너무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기 때문이란 거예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서 또 말씀하셨어요.
너는 베드로, 튼튼한 돌, 반석이라는 뜻이란다. 나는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그 교회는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거란다.
친구들, 베드로라는 이름의 뜻이 무슨 뜻이래요? 아주 단단한 돌, 반석이래요. 뭐라고요? 뭐라고? 반석. 예전에 전도사님이 이야기해준 이야기를 기억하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이 반석 위에 단단한 돌 위에 집을 지었고 어떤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었어요. 그런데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물이 넘치니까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어떻게 됐죠? 맞아요. 부서졌어요. 그리고 튼튼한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어떻게 됐어요? 맞아요. 안 무너졌어요. 그리고 튼튼하게 집이 지어져 있었죠? 그런데 베드로의 이름이 뭐라고요? 베드로의 이름이 뭐라고 했어요, 친구들? 반석! 베드로의 이름이 반석이라는 뜻이래요. 이 반석 위에 예수님이 뭐를 짓는다고 하셨어요? 지금 뭐가 지어졌어요? 교회! 교회가 지어졌어요. 이 반석 위에 지은 교회는 무너질까요? 무너지지 않을까요? 맞아요. 무너지지 않아요. 그런데 바람이 불면 무너질 것 같은데? 그쵸? 바람이 세게 불면은 반석 위에 지어도 무너질 것 같아요. 그쵸? 무너질 것 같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이건 아니에요. 반석은 아주 아주 튼튼한 돌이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아요. 친구들, 그러면 비가 내리고 물이 차오르면 무너질 거예요. 맞죠? 왜요? <laughs> 왜 무너지지 않아요? 맞아요. 튼튼한 반석 위에 집을 지었으니까요. 이렇게 튼튼한 반석 위에 지은 교회는 무너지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이름이 베드로 반석인 것처럼 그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울 것이야. 그 교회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 그리고 베드로에게 선물을 하나 더 주셨어요. 짜자잔! 예수님이 무슨 선물을 주셨어요? 뭐가 보여요? 맞아요. 열쇠가 보이나요? 이거는 바로 천국 열쇠예요. 이건 비밀이야. 쉿. 무슨 열쇠라고?
천국 열쇠. 예수님이 이 천국 열쇠를 주면서 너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하든지 문을 열면 천국에서도 열리고 땅에서 닫으면 천국에서도 닫힐 거야 하면서 열쇠를 선물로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영원한 나라, 기쁨의 나라, 천국 가고 싶나요? 갈 거예요, 천국? 네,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아름다운 천국을 만들어 놓으시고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이 오기를 항상 기다리고 계세요. 그 천국의 열쇠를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선물로 준 거예요. 예수님이 선물로 뭘 줬다고요? 무슨 열쇠? 맞아요. <laughs> 천국 열쇠를 선물로 주셨어요. 어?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물어봐야겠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칭찬을 받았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누구라고 생각하나요? 예수님이 누구예요? 하나님? 맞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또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어, 예수님은 어떤 분이야? <laughs> 맞아. 예수님은 예수님이지. <laughs> 맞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도 하고 또 하온아, 예수님이 뭐 했어? 어? 가온아, 예수님이 뭐 했지? 뭐 하셨지? <laughs> 윤서야, 예수님이 뭐 하셨는지 기억 안 나? 기억해봐. 예수님이 뭐 하셨어? 어? 기억 안 나요, 친구들? 기억나요? <laughs> 예수님은 우리 하민이 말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면서 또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를 지어서 죽으셨잖아요. 자, 우리 베드로가 고백한 고백 중에 두 가지가 있었는데 우리 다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어요. 자, 첫 번째 누구라고요? 그리스도. 자, 누구 목소리가 큰지 따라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하은이 목소리가 큰 것 같은데. 그리스도. 아, 선우 목소리가 크다. 그리스도. 아, 서준이 목소리가 크네. 그리스도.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아들. 아, 윤서 목소리 엄청 컸어요. 다시 하나님의 아들.
그렇지. 근데 그리스도라는 뜻이 뭔지 알아요? 아, 그리스도가 뭔지 아는 친구? 몰라요? 알겠어요. 그럼 전도사님이 알려줄게요. 짜잔! 바로바로 전도사님이 살고 있는 아파트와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를 가지고 왔어요. 우리 친구들 몇 층에 살아요? 어, 윤서 칠 층. 어, 서연이 이십일 층. 선우 십육 층. 어, 하온이는? 어, 일 층? 오, 일 층에 산대요, 하온이. 하은이는 몇 층에 살아요? <laughs> 아직 몰라요? <laughs> 어, 성원이 몇 층에 살아요? 오 층에 산대요. 서준이는요? 십삼 층이요. 우리 채연이 몇 층에 살아요? 아직? <laughs> 우리, 우리 오나는 몇 층에 살아요? 우리 오나 몇 층이야? 전도사님이 맞춰봐야겠다. 구 층, 십일 층. <laughs> 못 맞추겠다. <laughs> 저 우리 친구들이랑 전도사님이 살고 있는 이 아파트에 갑자기 아! 친구들 큰일 났어! 무슨 일이야? 불이 났어요. 어떡해, 어떡해. <laughs> 불이 나면 하은이 후 불면 돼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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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누가 와야 된다고요? 소방차가 와야 돼요? 어, 소방차가 와야 되고 또 누가 와야 돼? 어, 소방관이 와야 돼요. 빨리빨리 불러요. 자, 친구들 전화, 저, 전화 눌러. 일일구 눌러, 일일구. 일일구 눌러. 띠링띠링, 띠링띠링. 자, 일일구 불렀어요? 자, 일일구가 왔어요, 친구들. 어휴, 다행이다. 일일구 아저씨가, 소방관 아저씨가 불을 꺼주고 있어요. 우리 큰일 날 뻔했어요. 그쵸? 전도사님은 지금 여기에서 텔레비전을 보면서 재밌게 놀고 있었는데 <gasps> 불이 나서 큰일 날 뻔했잖아. 휴. 그러면 우리를 누가 구해준 거예요? 소방관 아저씨가 구해줬어요. 자, 이렇게 우리를 구원해주는 구원자가 바로 그리스도예요. 자, 누구라고요? 그리스도. 우리를 구해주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우리는 죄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거짓말 안 해본 친구 있나요? 다 거짓말 해봤지요? 에이. <laughs> 하온이 웃는 게 거짓말 해봤구나. <laughs> 선우 거짓말 해봤지요? 아, 안 해봤어요? 엄마 말씀 안 들어본 적 있지요? <laughs> 봐봐, 아미처럼 솔직해야 돼요. 아빠 말씀 안 들어본 적 있지요?
어? 아빠 말씀은 잘 들었어요? 엄마 말씀만 안 들어요? 엄마 서운해요. <laughs> 할머니 속상하게 해본 적 있어요? 있지요? <laughs> 헉, 정말요? 그거는 엄마 아빠한테 여쭤볼게요. <laughs> 우리 친구들은 우리 선생님도 그렇고 전도사님도 그렇고 우리 모두는 다 죄를 가지고 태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요. 아까 아파트에 난 불 봤어요, 친구들? 지옥에는 그렇게 불이 활활 타고 있는 무서운 곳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지옥에 보내지 않으시려고 천국에 데려오시려고 바로 십자가에 돌아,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다시 죄사함을 받아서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의 구원자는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의 구원자는 누구라고요? 우리의 구원자는 누구라고요? 맞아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분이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예수님을 향해 크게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목소리가 너무 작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 그리스도예요. 자, 우리 그럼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사무엘 다리 예쁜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해요. 우리 하은이도 사무엘 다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자, 누가 누가 큰 목소리로 잘 따라하는지 볼게요. 사랑의 하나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잘 들었는지 또 오늘 말씀의 집이 잘 세워졌는지 봐야겠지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잘 말씀을 잘 들었나? 한번 보겠어요.
자, 그럼 약속의 집을 지어볼까? 좋아, 좋아. 뚝딱뚝딱! 약속의 집 기초가 완성되었어. 한 달 동안 말씀을 잘 들으면 멋진 약속의 집이 우리 안에 뚝딱뚝딱 지어질 거야. <laughs> 너무 좋아.
자, 이제 우리 칠월은 무슨 집을 지을 거냐면 약속의 집을 지을 거예요. 자, 그런데 약속의 집이 지금 뭐가 완성이 됐어요? 어, 바닥이 완성이 됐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 또 말씀을 잘 듣고 잘 듣고 잘 들으면 집이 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 또 멋지게 만들어지겠죠? 네. <laughs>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마음 드려요. 나의 사랑 드려요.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모든 것 감사해. 하나님 나의 마음 드려요. 나의 사랑 드려요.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모든 것 감사해요. 주신 모든 것 감사해요. 예수님께 감사해.
자, 우리 헌금위원들 그대로 사무엘 다리, 사무엘 다리하고 사무엘 다리, 사무엘 다리. 채은이도 사무엘 다리 하세요. <laughs> 어, 사무엘 다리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지, 사무엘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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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쭈쭈쭈쭈. 아, 됐다. 자, 우리 두 눈 꼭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헌금위원들 두 손, 두 눈 꼭 감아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주님께 나오면서 예물 준비했습니다. 우리 예물 준비한 우리 친구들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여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이 헌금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세요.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기뻐 받아주시고 언제나 늘 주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laughs> 기도 열심히 따라하더라고 우리 하온이. 자, 우리 주기도문하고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